어느 날 주님의 천사가 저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I'm a angel. 너는 일어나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남쪽 길로 가거라. 그 길은 광야 길이다.
저는 일어나 가다가 길에서 에티오피아 사람 한 명을 만났어요. 그는 에티오피아 사람의 여왕인 간다게의 높은 관리로서 여왕의 재정을 맡은 사람이었는데 내시였어요. 마침 그는 예루살렘에 예배드리러 왔다가 자신의 나라로 돌아가는 길이었지요. 때마침 성령님께서 저에게 저 마차로 가까이 가거라 그 말씀하셔서 저는 마차로 가까이 갔어요. 제가 달려가서 보니 에티오피아 사람은 마차에 앉아서 예언자 이사야의 글을 읽는 것을 들었어요. 지금 읽고 있는 것을 이해하십니까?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는데 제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아, 괜찮으시다면 마차에 올라와서 제 곁에 앉아주십시오. 제가 읽던 성경 구절은 이것입니다. 그는 도살장으로 가는 양처럼 끌려갔다. 털을 깎는 사람 앞에 있는 양처럼 잠잠했으며 입을 열지 않았다. 그는 모욕을 당하고 바른 재판을 받지 못했으니 누가 감히 그의 후손에 대해 말할 수 있단 말인가. 이 땅 위에서 그의 삶은 끝났다. 이 말은 누구를 두고 한 말입니까? 예언자 자신을 두고 한 말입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을 두고 한 말입니까?
저는 입을 열어 이 성경 구절부터 시작해서 그 사람에게 예수님에 관한 복음을 전했어요. 이것이 굿뉴스네.
이보게들, 그 후에 어떻게 되었는지 아는가? 그들은 길을 가다가 물이 있는 곳에 이르자 내시가 말했네. 보십시오, 여기 물이 있습니다. 제가 세례를 받는데 장애될 만한 것이 있습니까? 그리고 내시는 마차를 세우게 했고 빌립은 내시와 함께 물로 내려가 그에게 세례를 베풀었다네. 할렐루야! 그들이 물에서 올라오니 주님의 영이 순식간에 빌립을 어디론가 데려가셨지 뭔가. 결국 내시는 빌립을 다시 보지 못했지만 그는 기쁨에 차서 가던 길을 계속 갔지. 그럼 빌립은? 빌립은 아소도라는 성에 나타나 거기에서부터 가이사랴에 이르기까지 온 마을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다네. 얼씨구.